아니 혹시 님들 그 커파 하러 가는 방법 압니까? 이거 그러면 월묘를 할 필요가 없었네. 커파에서 전민 뭐 그거 십 퍼 나오면 돈도 벌고 leveling도 빠르고 그냥 조용히 탈퇴해. 그러면 일단은 택시를 타고 커닝시티를 가야겠네요. 아, 말을 하고 할 걸 그랬다. 미안하다. 그래서 여기서 어디로 가야 돼요? 커파. 빡숙이 뭐야? 아, 잘하는 애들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안 되겠네. 커파하는 방법 이해가 하나도 안 되는데? 그래, 욕 한번 먹자. 전민 좀 먹어보자 하래. 오케이, 일단 님들 위치 어디로 가야 돼? 알려줘 알려줘. 하수구 세 개 있는 곳? 오케이, 일단 알아냈어. 아씨, 어떡해. 일단 따라가자. 일단 이거 받아. 일 차 전직을 하기 위한 최소 지력만큼 쿠폰을 받아오라는데? 이십 장. 어, 잘 잡히는데? 야, 니 데미지 장난 아니야? 데미지 정도 돼야지. 이거 뭐 커파 하겠어? 아씨. 아, 내 가오잡이 뇌전 빠졌다. 아, 큰일났다. 씨. 뇌전으로 내가 그냥 기선제압 했는데. 이십 장. 이십 장 했으면 어떻게 해요? 통행증. 나 가면 돼, 이제 그냥? 아, 통행증 일단 뿌려. 아, 통행증 뿌려야 돼. 아, 긴장된다. 이게 뭐 아까 매달리고 있던데, 아까 쇼츠 보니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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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일단 달려가. 이거, 이거, 이거 그냥 눈치껏 그냥 고양이 올라가. 아씨. 그냥 올라가, 씨. 야이씨, 어떻게 이거! 가만히 있으라고? 아씨, 어떻게 하는 거야? 알려줘! 아하, 이거 안 해본. 어떻게 하는 건데, 어떻게 하는 건데? 오케이, 미안해요. 첫 판이었음. 그 다음에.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일 번 고정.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가. 이거 뭐죠? 이거 뭐죠? 일단 잡아? 뭐야, 이 사람들 왜 따라오는 거야, 나? 통증 뿌리고? 오케이, 통증 뿌리고. 오케이, 저기서 뿌리는 거다. 이에스, 이에스. 전민 뜨면 말하래. 어디로 가는 거야, 이제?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보상을 못 받는다고 이렇게 하면은 클로토를 눌러야 된다고. 아하. 궁수가 레벨 팔인가? 열 개?
어, 아, 물약이 너무 많이 드는데 이거? 나 방송 안 켰을 때는 이거 커파 못했겠는데 혼자? 일단 올라가. 위로 좀 더. 오케이. 일단 뭐가 돼. 뭐가 뭔지 모르니까 일단 그냥 하자. 근데 여기 제일 싫다. 그냥 일 번 가야겠다. 일 번. 이게 여기 일 번 고정이죠. 일 번은 그냥 계속 가만히만 있으면 되는 거죠. 큰일 났다. 씨, 아니야? 일, 사, 오 대번 이 번으로. 아, 오케이 오케이. 그냥 초반에 달리기로 일단 그냥 파, 빨리 뛰어와가지고 씨, 씨 무조건 일 번 잡았어야 되는데. 아, 저 일 번 주시면 안 되나? 아, 일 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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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니, 어떻게 올라가죠? 아, 예, 미안합니다. 이 번 가는 타이밍 말해주세요. 아이씨. 아, 죄송해요. <laughs> 제발 호준! 오래 할게요. 이해하는 중 지금. 근데 여기 사람들 착하다. 아, 잡았어? 아, 미안해. 아, 원래 바로 내려가서 도와주고 이걸 잡는 거구나 이제. 아, 이해해버렸다. 일 번. 오케이. 아, 바로 끝내서 좋다. 아, 왜 그래? 아, 내가 뭘 잘못했냐? 야, 나도 내가 올라가고 싶은데 안 올라가지는 걸 어떻게 하냐, 진짜. 아, 나 너무 미안하네. 그래, 십만 원 주면 입 다무는 거야? 가자, 다시 가자. 아, 나 이거 사람들한테 이제 폐급 소리 듣겠네. 오케이. 아, 이것도 이해했다, 이제. 오케이, 이제 이해했다. 아, 끝났다, 이제 이 게임. 잠깐만. 씨. 아, 눈치 보여. 아, 고양이가 눌렀어. 아, 미안해. <laughs> 씨. 야, 나 이거 개무서워. 아, 나 눈치 보여, 씨. 호준, 저기 개무서워. 이 형 누가 자물쇠 잠궈놓은 거 보내놓고 풀게 하라고? 안 되겠다. 이거 돈으로 매수해야겠다. 원래 주는 거니까 받아요. 말하지 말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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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돈 주니까 왜 갑자기 파장 주냐? <laughs> 자기가 일하겠다는 거야, 이제? 아, 그래? 근데 이럴 거면 내가 파티장 하는 게 낫지 않냐? 아, 파장도 어려워. 그래. 그래. 가오상황이 무슨 파장이야. 그 문제 풀자. 봤지? 봤지? 이거야. 일 고정. 긴장된.
좋다. 야, 이번 말해준 타이밍 좋다. 아씨, 또 이거야? 원래 욕 졸라 할 것 같긴 해. 이거 누가 봐도 답답하거든. 오케이. 아우 잡고 싶으면 미안해서 준다고 하지 말고 낙갑하라고 준다고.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해야겠다. 아씨, 아 졸라 자존심 상해. 아씨, 와, 저 돈 많음을 박아버리네 그냥. 아, 진짜 딱 봐도 불쾌해. 오케이 오케이. 어휴, 오, 다행이다. 아, 고양이 졸라 하기 싫다. 오, 나만 잘 안 올라가지나 여기가? 뉴커팅 좀 빡센데 여기? 카트보다 더 어려운 것 같은데 이 게임? 제가 좀 못해서 그러는데 약간 하세요. 비밀 비밀로. 다 비밀로 만들어 그냥. 아다만티움 원석? 아, 뭐 이런 것만 나오냐 나는? 다들 레벨이 와 이십칠, 이십구, 나만 이십이야. 부럽다 삼십. 와, 나도 해야 되는데 삼십을. 루파가 뭐야? 루디브리언 파티퀘스트? 이거보다 좀 더 어렵다고? 아씨, 이거보다 좀 더 어려우면 안 되는데. 아, 지렸다. 삼백짜리. 아씨, 이게 인벤토리가 좀 문제긴 하다. 진짜 공간이 너무 없다 이게. 아, 사이다 하나 먹어봐야겠다. 아, 씨. 아, 채팅치다 씨. 아, 아, 아주 미안합니다. 아유, 조심해야겠다 씨. 사이다 써버리고 일단 인벤토리 없애야겠는데? 아, 그냥 먹자. 전사 전직을 하기 위한 팀을 구해오라는데? 삼십오? 먹다 보면 뭐 삼십오 개 되지 않겠어? 와, 근데 이것도 진짜 노가다구나.